この番組は Cyphers 全国タンク情報協会ご覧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안돼. 나 갈 것 같아. 나 갈 것 같아.
오야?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미친.
오야, 오야.
항냐 바로크. 아, 지렸다.
오야.
어? 아이, 진짜.
오야, 오야. 미쳤나봐.
미친 건.
미친 건 당신.
아.
TN을 탱커로 쓰는 이유가 있지. 나의 강함을 숨기기 위해서야.
TN 진각.
모든 것이 완벽.
터져버린다.
TN 진각, 우리 팀 총각.
어? 까뮤는 총각, 나는 총각.
진짜 미쳐버린 건가?
TN은 진각, 까뮤는 총각, 나는 총각.
까뮤 총각, <laughs>
<laughs>
아니, 사람들 왜 이래?
아, 저것이 진짜 광기인가 저게.
총각, 나는 총각. 아이고야.
나는 진각. 아이고 배꼽. <laughs> 아이고 내 배꼽. <laughs> 아이고 부장님 오늘도 엄청나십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마셔, 부어 마셔.
<laughs> 마셔.
너는 총각, 우리 팀은 진각, 너는 총각.
진각.
아, 저것이 진짜 광기인가 저게. 뭐 쪼? 루이스 잡으러 간다. 루이스 잡으러 간다.
오케이.
루이스 쪼 썼습니다. 쪼 없습니다 저거.
쪼? 뭔데?
아래.
있잖아.
아니, 시간이 얼마가 지났는데.
살려주세요. 제발.
아, 못 잡냐 저거. 뭐야 얘.
오, 묶였다. 야, 앞에서 <laughs> 자전거 소리.
더블 킬.
간다.
브루스는 아프지 않아요. 브루스는
Triple kill.
엄마 자신 있나? 아로크.
Quadro kill.
브루스는 너를 놔주지 않아요.
뭐 어디서
<laughs> 이게 안 돼?
오? 오?
어디서 찾기를 못된 걸 처음해가지고. 이러면 안 돼, 임마.
나이스.
아이고, 케이다.
아이고, 부장님. 부장님. <laughs> 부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부장님. 아니, 진짜 저거 미쳤나. 부장님, 저 그러다가 체금 5일 먹었어요. <laughs>
한평생이 지난 후.
아. 아니, 아직도 저러고 있네, 미친.
TN 22kill 뭐야, 개무섭네.
미쳤다.
이것이 바로 광기의 딜.
지렸다. 오늘 또 보여줬네, 광기의 TN.
이거지.
이제 나도 그 녀석을 꺼내야 되나?
富樫勇太だ。この腕の包帯は訳あって外せない。黒煙竜が暴れ出してしまうのでな。
아. <laughs>
뭘 하려고요?
아, 엘리가 있기를 기원하며.
아. 당신은 엘리 찢을 때가 제일 이뻐.
아,
당신은 엘리 찢을 때가 가장 이뻐. 엘리.
엘리 나대면 죽어.
엘리 빨리 나오는데 혹시?
미쳐가지고. 사장님 거기는 조금.
이쪽 본다. 어?
아! 아, 사장님 제가 의리를 시켰습니다, 그래도.
아, 꿀잼 재미봤다.
그렇지.
또 엘리 컷 당하려고 또 이쪽에 모여있어.
<laughs> 엘리 방탄다.
어림없는 소리.
와.
아니, 저 큰 덩치가 안 물린다고?
<laughs>
와, 대단하다, 진짜.
야, 저 허리 잘록한 거 봐. 미쳤다.
허리 잘.
야, 허리가 제일 크게 나왔어, 지금.
가 이제 같이 하는 그 뭐냐, 같이 하는 멤버가 또 있어가지고 좀 있으면 들어올 거거든요. 그 친구들 오면 죄송합니다. 다음에 똑같이 해요.
아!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음, 뭐 하는 거야, 저기. 나도 저기 놀러 갈래. 아니, 뭐야, 원딜전이냐, 뭐야, 저거. 와, 뭐야. 와, <clears throat> 강동욱 신빙 뭐야, 저거.
야,
<laughs> 개꿀재미는 뭐야, 저거.
욕한다. <laughs>
아, 둘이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오, 아, 방금 저격각이었는데 아쉽다. 아, 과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야, 난 저 섹셔가 보는 게 너무
바로. 이야, 강도목 신빙 뭐야, 저거. <laughs>
진짜 웃겨서 못 맞추겠다.
맞죠? 저분 운술이 개질입니다.
아,
아, 이분 재밌는 거 하고 계셨네. <laughs> 아니, 핑크 스테반에 미친.
아, 살려줘.
근데, 같이 게임 해보니까, 원래 저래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어림도 없지.
오,
어림도 없지.
<laughs>
<laughs>
미쳤네.
어림도 없지. 우리 나이오비 인형 뽑기 한번 해볼까?
아니, 진짜 뭐 하는 거야, 저기 진짜.
<laughs>
아니, 평소에 변태 취급받는 거는, 일단 그건 전 아닌 것 같네, 보니까. <clears throat>
나이스.
나 일단, 아, 19kill 만족한다.
같이 일해보겠나?
부장님 또 시작한네. <laughs> 부장님 요즘은 그거 아닙니다.
이 정도는 절대
이거예요. 협력, 협력. 이거.
응, 여기 협력이네.
요즘엔 이겁니다, 이거.
<laughs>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트렌드가 바뀌었구나. 모논하고 있는 사이.
이거랑, 이거랑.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 부장님 요즘 그겁니다.
매우 지루해.
아, 트렌드가 바뀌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스본 한다고 몰랐네.
이런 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최근 걸린다니까? 왜 그래?
아, 최근 100일 걸린 사람으로 아직 이건 순수합니다, 이건.
와, 와.
와, 와, 난 약과였네.
<laughs> 진짜 지린다.
100일. 무슨 말을 하신 거예요?
동물 같은 새끼.
전 버러지라고 했습니다.
전 짐승이라고 하죠.
예.
짐승 같은 새끼들.
동물과 버러지와 짐승, 동물 100일, 버러지 5일, <laughs> 짐승 30일.
<laughs>
<laughs> 처음 걸린 거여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저도 생애 100일 처음 걸려봤습니다.
버러지.
아니,
<laughs>
나유비 성체를 지나가는 투사체들 있잖아요.
어?
거기 화상 걸리는 거 알아요?
네네. 사람들 지나가면은 화상 걸리잖아요.
아, 아니, 사람 지나가는 거 말고 약간 예를 들면 분열차 같은 거만 날리잖아. 분열차에 화상 딸려서 나가던데 보니까 막 공발 같은 것도 막 성체 너머로 쓰면 막 뭐냐 화상 묻히고 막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
오?
어, 저도 처음 알았어 그거.
오, 오.
네, 화상이 묻어서 나간다 하더라고. 어, 그런 게 있더라고.
오. 우와, 신기하네. 그러면 바야바를
그런 거. 아, 바이버 <laughs> 투사체인가?
<laughs> 불타는 젖꼭지.
아니.
몬헌 3일 만에 엔딩 봤거든요. 진 엔딩.
아, 미친.
<laughs> 몬스터 잡다가 사람 잡으니까 너무 무서워요.
사실 여기도 몬스터가 좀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제 휴턴 머리 좀 봐주세요.
뭐야, 이건.
잡초 뽑아다가 머리에 붙여놨음.
와.
아, 이것도.
와, 화난 젖꼭지.
오.
아니.
와우.
피터야, 이거 봐봐. 이게 바로 화난 젖꼭지라는 거야.
와우. 와우, 와, 이거 못 보겠다. 얼굴 가릴라.
나도 갈래, 나도 갈래. <laughs>
다 휴턴으로 바꿔봐요.
휴턴으로 바꾸라고요?
쭉 써있게.
뭐야, 왜 돌 껴있어? <laughs>
아, <laughs> 아깝다.
스파이다, 스파이.
아깝다.
아니.
자연스러웠는데.
아니.
휴수기.
휴숙이 잘 어울리죠? 왼쪽에 화난 젖꼭지, 우쪽에는 철갑 유두탄. 오야, 오야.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